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구십일 세에도 사십 대보다 더 정력이 좋다는 할아버지가 계시다는 사실 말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런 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 나이가 들면 당연히 포기해야 하는 거 아닌가? 구십 세가 넘어서도 그런 기능이 유지될 수 있다고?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증명해 드릴 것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먼저 눌러주세요. 오늘 들으시게 될 이야기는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구십일 세 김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구십일 세 이정수입니다. 평생 내과 의사로 일하다가 이십일 년 전에 은퇴했어요. 혹시 제 나이를 듣고 깜짝 놀라셨나요? 더 놀라운 건 제가 지금도 일주일에 두세 번씩 아내와 부부관계를 갖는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사십 대 아들보다 저희 부부가 더 자주 하거든요. 웃음소리가 들리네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백 퍼센트 진실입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는 여러분과 똑같았어요. 나이가 들면서 자신감도 없어지고 부부관계도 점점 멀어지고 그랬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젊었을 때는 몰랐던 진짜 사랑의 맛을 지금 느끼고 있거든요. 주변 친구들은 다들 정수야, 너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지만 저희 부부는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저와 같은 고민을 하는 동년배 분들께 제 비결을 나누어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면 당연히 포기해야 하는 거 아닌가? 칠십만 넘어도 힘든데 구십이 넘어서 무슨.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만의 특별한 비결이 있어요. 지금부터 그 비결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백세 건강 상담실에서 저 같은 늙은이가 나와서 이런 이야기 하는 게 부끄럽긴 하지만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말씀드리겠어요. 제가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해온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매일 아침 찬물로 세수하는 것입니다.
겨울에도 여름에도 관계없이 찬물로 얼굴을 씻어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찬물이 얼굴에 닿는 순간 우리 몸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거든요. 혈관이 갑자기 수축했다가 다시 확장하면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져요. 특히 얼굴 혈관이 자극받으면 목과 가슴을 거쳐서 하체까지 모든 혈관이 연쇄 반응으로 활성화됩니다. 이런 혈관 운동이 남성 호르몬 분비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줍니다. 저는 세수할 때 찬물을 손바닥에 받아서 얼굴에 스무 번 정도 톡톡 두드리듯 발라줘요. 그러면 얼굴이 빨갛게 되면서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처럼 짜릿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하고 나면 하루 종일 몸에 힘도 나고요. 그리고 나이가 들고 나서는 아내와 관계 직전에 찬물로 샤워를 해요. 하체 혈관을 그렇게 해서 깨우도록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면 예전 젊었을 때처럼 활력이 넘쳐요. 요즘 젊은 분들은 따뜻한 물만 쓰시던데 그러면 혈관이 늘어져서 오히려 기능이 떨어져요. 찬물의 자극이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들고 탄력도 좋게 해줘요. 겨울에는 처음에 좀 차갑지만 금방 적응돼요. 그리고 감기도 안 걸리고 피부도 탱탱해져요. 제가 구십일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또 다른 이유는 매일 만보를 걷기 때문입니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실내에서라도 걸어요. 너무 덥거나 추울 때는 근처 도서관이나 이마트에서도 걸어 다녀요. 걷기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걸을 때 다리 근육이 심장 역할을 해주거든요. 특히 종아리 근육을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잖아요. 걸을 때마다 종아리가 펌프질을 해서 하체에 있던 혈액을 심장으로 올려 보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왜 그런 기능에 도움이 되냐면 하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골반 안쪽 혈관들도 함께 활성화되거든요. 그 부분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어야 제대로 된 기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동네를 한 바퀴 돌 때 특별한 방법으로 걸어요. 보통 걸음보다 조금 빠르게 발끝으로 힘차게 디뎌주는 거예요. 그러면 종아리 근육이 더 강하게 수축해서 혈액 펌프 효과가 배가 돼요. 그리고 오후에도 또 한 바퀴 돌면서 총 만보 정도 걸어요. 걸으면서 깊게 숨도 쉬고 좋은 생각도 하고 때로는 아내와 함께 걸으면서 이야기도 나눠요.
걷기를 꾸준히 하고 나서 가장 놀라운 변화는 밤에 잠들기 전에 몸에 활력이 넘친다는 거예요. 젊었을 때보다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리에 힘이 생기니까 전체적으로 자신감도 많이 생겼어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머리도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졌어요. 세 번째, 이건 제 할머니께서 가르쳐 주신 비결입니다. 매일 마늘 한쪽을 꼭꼭 씹어서 먹는 거예요. 마늘이 정력에 좋다는 건 옛날부터 알려진 사실이죠. 하지만 정확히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마늘 속에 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줘요. 특히 이 성분이 몸속에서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데 이 산화질소가 바로 그런 기능에 필수적인 물질이거든요. 혈관이 확장되어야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고 그래야 제대로 된 기능을 할 수 있어요. 저는 매일 저녁 식사 후에 마늘 한쪽을 꼭꼭 씹어서 먹어요. 처음에는 매워서 힘들었지만 지금은 안 먹으면 허전할 정도예요. 마늘을 먹고 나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혈액이 돌아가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에 힘이 넘쳐요. 특히 밤에 잠들기 전에 마늘 효과가 나타나는데 젊었을 때보다 더 좋은 느낌이에요. 냄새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우유 한 잔 마시면 냄새가 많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아내도 함께 먹으니까 서로 냄새가 나도 상관없어요. 오히려 마늘을 함께 먹으면 부부가 모두 건강해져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마늘은 꼭 생으로 드세요. 익히면 알리신 성분이 줄어들거든요. 처음에는 반쪽부터 시작해서 점차 한쪽으로 늘려가시면 돼요. 네 번째 비결을 말씀드릴게요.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한 비결일지도 몰라요. 저는 평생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왜냐하면 스트레스가 그런 기능에 가장 나쁜 영향을 주거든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 호르몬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억제해서 기능이 떨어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스트레스 받을 때 혈관도 수축되거든요. 혈관이 좁아지면 당연히 혈액 공급이 줄어들죠. 그러면 아무리 몸이 건강해도 제대로 기능할 수 없어요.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려고 해요. 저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는데요. 첫째는 심호흡이에요. 화가 날 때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기를 세 번 반복해요. 그러면 마음이 차분해져요. 둘째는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내가 화낼 일인가? 일 년 후에도 이 일이 중요할까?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화낼 일이 아니더라고요. 셋째는 좋은 기억으로 마음을 채우는 거예요. 아내와 처음 만났을 때 행복했던 순간들, 자식들이 어렸을 때 귀여웠던 모습들, 이런 좋은 기억들을 떠올리면 자연스럽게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밤에 잠들기 전에도 오늘 있었던 좋은 일들만 생각하려고 해요. 이렇게 하면 잠도 잘 오고 다음날 컨디션도 좋아져요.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밤에 아내와 함께 할 때도 마음이 편안하고 몸도 자연스럽게 반응해요. 정신이 편해야 몸도 편하다는 걸 구십일 년 살면서 확실히 깨달았어요. 다섯 번째 비결은 아내와의 깊은 대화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저희 부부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깊은 대화를 나눠요. 오늘 있었던 일, 앞으로의 계획, 서로에 대한 고마운 마음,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요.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인데 마음의 교감이 없으면 몸의 관계도 좋을 수 없어요. 정력이라는 것이 단순히 몸의 기능만이 아니거든요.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해야 몸도 자연스럽게 따라와요. 저희는 육십오 년을 함께 살았지만 아직도 서로에게 새로운 면을 발견해요. 매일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고 서로를 더 깊이 알아가고 있어요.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를 이해하게 되고 그러면 마음의 거리가 가까워져요. 마음이 가까우면 몸도 자연스럽게 가까워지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더 중요해져요. 젊었을 때는 몰랐는데 지금은 상대방의 기분이나 컨디션을 먼저 살펴봐요. 오늘 피곤하지 않으세요? 어디 아픈 데는 없으세요? 이런 식으로 서로를 배려하다 보니 오히려 더 깊은 사랑을 느끼게 돼요. 그리고 부부관계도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몸도 마음도 더 만족스러워져요. 이런 마음의 교감이 실제로 호르몬 분비에도 좋은 영향을 준다고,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면 옥시토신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나와서 전체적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밤 아내와 대화하는 시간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해요. 여섯 번째 비결은 바로 용천혈 누르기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비결 중 하나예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발바닥 용천혈을 눌러줘요. 용천혈이 어디냐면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이에요. 옛날에 결혼할 때 신랑 발바닥을 대나무로 치는 풍습이 있었잖아요. 그게 바로 이 용천혈을 자극하는 거였어요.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지혜로웠는지 알 수 있죠. 이 용천혈이 왜 그런 기능에 도움이 되냐면 한의학에서는 신장과 직접 연결된 혈자리라고 해요. 신장이 강해야 생식 기능도 좋아진다고 하거든요. 발바닥을 자극하면 신장으로 가는 기운이 활성화되면서 허리와 골반 주변이 혈액순환도 좋아져요. 저는 매일 밤 아내가 제 발을 십 분 정도 눌러주고 저도 아내 발을 똑같이 눌러줘요. 서로 해주는 거죠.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면 처음에는 좀 아프지만 점점 시원해져요. 이렇게 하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몸이 훨씬 가벼워요. 그리고 밤에도 몸에 힘이 넘쳐요. 용천혈을 꾸준히 눌러주면 전체적인 기력이 향상되는 게 느껴져요. 특히 허리 힘이 좋아지고 다리도 튼튼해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런 기능도 따라서 좋아지게 되죠. 부부가 함께 서로의 발을 눌러주는 것도 좋은 스킨십이 되어서 마음의 거리도 가까워지는 효과가 있어요. 발 마사지를 해주면서 하루 있었던 이야기도 하고 서로를 위하는 마음도 표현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서로를 돌봐주다 보면 몸도 마음도 더 건강해져요.
일곱 번째 비결은 아르기닌과 아연이에요. 이건 육십 세가 넘어서부터 시작한 비결인데요. 매일 아르기닌과 아연을 꾸준히 먹고 있어요. 젊었을 때는 음식만으로도 충분했는데 나이가 들수록 부족한 영양소가 생기더라고요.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원료예요. 이 산화질소가 바로 혈관을 확장시켜서 그런 기능에 필수적인 역할을 해요. 혈관이 넓어져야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고 그래야 제대로 된 기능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매일 아침 식후에 아르기닌 삼 그램을 물과 함께 먹어요. 처음에는 효과를 못 느꼈는데 삼 개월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밤에 몸의 반응이 젊었을 때처럼 자연스러워졌어요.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미네랄이에요. 나이가 들면 아연 흡수율이 떨어져서 반드시 보충해줘야 해요. 저는 매일 저녁 식후에 아연 십오 밀리그램을 먹고 있어요. 아연을 먹기 시작하고 나서 전체적인 활력이 많이 좋아졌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지고 하루 종일 기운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밤에 아내와 함께할 때 예전 같은 자신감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기존에 먹는 약이 있으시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서 시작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한두 달로는 효과를 보기 어려우니까 최소 삼 개월 이상 꾸준히 드셔야 해요. 저는 이제 삼십 년 넘게 먹고 있는데 정말 효과가 있다고 확신해요. 음식으로는 한계가 있어서 이런 영양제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부작용도 없고 처방전 없이 약국이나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꾸준하게 드셔보세요. 마지막 비결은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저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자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에 잠들어요. 식사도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해요. 술은 거의 안 마시고 담배는 평생 안 피웠어요. 왜 규칙적인 생활이 그런 기능에 중요하냐면 우리 몸의 호르몬은 생체 리듬에 따라 분비되거든요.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밤에 잠을 잘 때 가장 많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충분하고 질 좋은 잠을 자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저는 하루에 여덟 시간은 꼭 자요. 그리고 낮잠도 삼십 분 정도 자요. 잠을 제대로 자고 나면 다음날 아침에 몸에 활력이 넘쳐요. 그리고 밤에도 자연스럽게 그런 기능이 좋아져요. 규칙적인 식사도 중요해요. 배가 고프거나 너무 배부르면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몰리게 되어서 다른 부분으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져요. 그래서 적당히 먹고 규칙적으로 먹는 게 좋아요. 술과 담배는 혈관에 가장 나쁜 영향을 줘요. 술을 마시면 일시적으로는 혈관이 확장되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오히려 혈관이 손상돼요. 담배는 말할 것도 없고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액순환을 방해해요. 저는 젊었을 때부터 술, 담배를 안 했는데 그게 지금까지 건강하게 사는 비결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하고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같은 시간에 자면 몸이 그 리듬에 맞춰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게 돼요. 이런 규칙적인 생활이 구십일 세까지 정정하게 살 수 있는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제가 이렇게 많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건강할 수 있는 건 젊었을 때부터 꾸준히 관리해 왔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건강했던 건 아니에요. 젊었을 때는 술도 마시고 불규칙하게 살았죠. 하지만 오십 대 후반부터 몸에 변화가 오는 걸 느꼈어요. 그때부터 건강의 중요성을 깨닫고 조금씩 바꿔나갔어요. 쉰일곱 살 때였나? 갑자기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때 아내가 여보, 우리 건강관리 좀 해야겠어요. 이렇게 말해서 함께 하나씩 바꿔나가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찬물 세수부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는 걷기 운동, 그 다음에는 마늘 먹기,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나씩 늘려갔어요. 그 결과가 지금이 저를 만든 거죠. 특히 기억에 남는 일이 하나 있어요. 칠십 세 때였는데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았더니 담당 의사가 검사 결과를 보고 이정수 씨 정말 사십 대 몸을 가지고 계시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정말 뿌듯했어요. 제가 평생 해온 건강관리가 헛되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팔십 세가 되었을 때 주변에서는 다들 이제는 좀 쉬어라. 이렇게 말했지만 저는 여전히 제 방식대로 살아왔어요. 그 덕분에 구십일 세인 지금도 이렇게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구십일 년 동안 터득한 비결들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째, 매일 찬물 세수로 혈관 자극하기. 둘째, 하루 만보 걷기로 하체 근육 강화하기. 셋째, 매일 마늘 한쪽 먹기로 혈액순환 개선하기. 넷째, 스트레스 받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다섯째, 아내와 깊은 대화로 마음의 교감 나누기. 여섯째, 매일 밤 용천혈 누르기로 하체 기운 강화하기. 일곱째, 아르기닌과 아연 섭취로 혈관 확장과 호르몬 지원하기. 여덟째, 규칙적인 생활로 호르몬 균형 유지하기. 이 여덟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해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꾸준한 실천이에요. 여러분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시면 돼요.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제가 구십일 세까지 살면서 깨달은 건 건강이 가장 큰 재산이라는 거예요. 돈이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소용없어요. 하지만 건강하면 나이가 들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건 부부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혼자서는 한계가 있어요. 아내와 함께 건강 관리를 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면 더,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저희 부부가 구십이 넘어서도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건 서로를 사랑하고 함께 노력해 왔기 때문이에요. 제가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에요. 저도 구십일 세지만 아직도 배우고 싶은 게 많아요. 매일이 새롭고 매일이 소중해요. 그리고 아내와 함께 있는 시간이 가장 행복해요. 여러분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새로운 시작을 해보세요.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뻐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십일 세 이정수 선생님의 경험담 어떠셨나요? 정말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같은 고민을 하는 지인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건강한 관계가 행복한 백세를 만듭니다. 백세까지 사랑하며 사랑받자. 백세 건강 상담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